김건희가 이제 칠월에 썼던 비화폰 같은 경우는 자기 수사와 관련된 얘기였을 것 같고
그렇죠.
음.
뒤쪽에 이제 비화폰은 그 누가 이름 지었는지 참 잘 지었어요. 그 내란폰이다.
아, 내란폰.
내란폰.
아, 그거는 이제 내란과 관련된
음, 맞아요.
그렇죠.
일들이 비화폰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
응, 응.
네, 군 비화폰 예산이 어, 갑자기 굉장히 대폭 증액이 되는 거예요.
확 늘어나죠. 예, 예.
어, 이천이십사 년에.
음.
그러니까 내란을 미리 사전에 기획하고 준비한 것을
준비하기 위해서.
그렇지.
거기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애시당초에 윤석열이가 보안의식이 이렇게 투철한 사람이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 휴- 휴대전화 뭐 자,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마누라가 다 만지고 있더라 뭐 이런 얘기하고 그랬잖아요.
네네.
음, 네, 네.
그랬습니다. 네.
그 저 애초에 그런 의식이 없는데 내란 준비하느라고 한 거는 맞는 거예요.
<laughs>
어.
그건.
네.
아니, 보안의식이 얼마나 없는지 김건희가 김주현이랑 통화한 건 비화폰인데 윤석열은 일반 폰으로 전화를
음.
일반폰으로 했어.
대통령은 일반 폰으로 해.
어.
자, 얼마나
네. 윤석열이는 그냥 막무가내야. 아, 윤석열이 김주현이랑 통화할 때는 칠월 삼일에 보면은 저 일반 전화예요. 근데 김건희는 보안 의식이 철저해.
그럼 다, 다 일반 전화야.
예.
누가 실질적 대통령으로서 임무를 수행했는지 알 수 있지.
야,
예.
어.
레전드야.
레전드입니다.